훈민한자 원리로 배우는 고등학교한자자습서 상권 제사십육 강 구 번 해와 달의 관련자입니다. 먼저 무덤묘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사람이 죽으면 땅을 파서 묻고 그 위에 봉분을 세워서 무덤을 만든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무덤묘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저물모 밑에 땅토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저물모의 뜻을 나타내는 안일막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땅의 뜻을 나타내는 흙토를 결합하여 무덤묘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무덤묘는 날이 저물어 해가 서산 하늘 밑에 땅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듯이 사람이 죽으면 시체를 땅속에 파묻는 곳이 일 무덤 또 묘지라는 뜻이며 보기로 묘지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무덤묘, 묘지, 묘입니다. 다음은 모범모, 본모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하나의 본보기를 가지고 여러 개의 똑같은 청나라 사람 모양의 인형을 만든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모범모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나무목변에 안일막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이 나무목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꾀알모의 뜻을 나타내는 안일막을 획주림하여 결합하여 모범모, 본보, 본모, 본보기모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모범모는 나무를 재료로 사용하여 같은 물건을 여러 개 만들기를 꾀하여 견본으로 만든 것을 나타내어 일, 모범, 본, 또 본보기라는 뜻이며 보기로 모범이 있고 본보기로 만든 물건을 흉내내어 이, 본뜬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모방이 있고 본떠서 계속하여 찍어낼 수 있게 만든 삼, 거푸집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모형이 있습니다. 훈과음은 모범모, 본모, 본보기모, 본뜰모, 거푸집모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무덤묘는 안일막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는데 그 뜻은 저물모입니다. 그래서 날이 저물 때 해가 서산 아래 땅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듯이 사람이 죽으면은 땅토, 땅을 파고 시체를 묻고 나서 그 위에 봉분을 만들어서 만든 것이 무덤이라는 뜻을 나타내어서 저물모의 뜻을 나타내는 안일막 밑에 흙토, 땅토를 결합하면은 무덤묘가 됩니다. 그래서 훈과음은 무덤묘, 묘지묘입니다. 다음은 본보기 모, 모범모 또 본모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모범모는 나무목, 나무를 재료로 하여 같은 물건을 여러 개 만들기를 꾀하여, 그래서 여기서 안일막은 꾀알모의 뜻입니다. 꾀하여서 본보기로 만든 물건이라는 뜻을 나타내서 모범모, 본모, 본보기모가 되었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본뜰모, 거푸집모의 뜻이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대표 훈음은 모범모입니다.
다음은 사모할 모 그리워할 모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해가 질 무렵에 농사일을 서둘러 마치고 더 어둡기 전에 집으로 돌아가려고 발걸음을 재촉하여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쉬고 잘 수 있는 것을 그리워한다는 뜻입니다. 사모할 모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저물모의 마음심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저물모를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마음심이 한자의 발에, 발에 쓰이는 부분 글자로 변형한 모양을 결합하여 사모할 모, 그리워할 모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사모할 모는 서쪽 하늘 풀숲 밑으로 해가 저물어 땅 밑으로 기울어 가듯이 마음속에 잊지 못할 사람의 사연이 들어와 일, 사모한다 또 그리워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사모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사모할 모, 그리워할 모입니다. 다음은 동료료, 관리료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같은 동료들, 곧 친구들의 그림을 나타내었습니다. 동료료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인 변에 불밝을료, 밝을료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사람인 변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불밝을료, 밝을료를 결합하여 동료료, 관리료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불밝을료는 새싹이 쌍날철입니다. 돋아나듯이 불이 타올라 불화입니다. 그래서 쌍날철과 불화를 결합하면 이런 글자 모양이 되는데 이와 같이 획줄임하였습니다. 해가 불타는 것처럼 해일에 불탄다는 뜻을 나타내는 불화를 작을 소 모양으로 획줄임하였습니다. 밝게 빛나니, 그래서 해일과 불화를 결합하면 밝을 경이 되는데 이 글자가 이렇게 획줄임 변형하였습니다. 일 불박다 또 박다는 뜻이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또 그 밑에 쓰이는 이 밝을 경은 밝게 빛나는 태양과 해일 날일입니다. 밝게 타오르는 불빛이 불화입니다. 일 빛난다는 뜻을 나타내서 해일에 불화를 결합하여 밝을 경이 되었는데 이 글자도 이와 같이 획줄임하였습니다. 자원은 동료료는 사람이 밝게 타오르는 불빛처럼 세상을 정의롭게, 정의롭고 밝게 살아가려는 이상을 가진 것을 나타내어 일 동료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동료가 있고, 나라의 일을 밝게 처리해야 할 사람이 이 관리 또는 백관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관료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동료료, 관리료, 백관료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사모할 모, 그리워할 모는 저물모의 마음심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해가 서쪽 하늘 풀숲 밑으로 저물어 가면은 가듯이, 그래서 저물, 저물모입니다. 마음심.
예, 마음이 어떤 잊지 못할 사연으로 인하여 그 해가 저물어서 어, 기울어 간 것처럼 마음속에 들어와서 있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늘 생각이 남으로 사모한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어, 저물모에 마음심 발을 결합하여 사모할모, 그리워할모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동료료입니다. 동료료는 사람인 변에 예, 불밝을료 또 밝을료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글자가 많이 획줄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대 모양으로 쓰고, 쓰고 오른점 찍고 짧게 비치고 그 밑에 밝을경이 획줄임한 이 부분 글자입니다. 그래서 해일의 불화인데 이게 작을 소 모양으로 획줄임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인 변에 불밝을료 또 밝을료를 결합하면은 동료료, 관리료 그리고 백관료가 됩니다. 다음은 참혹할 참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폭격으로 인하여 건물이 파괴되고 불타오르는 참혹한 그림을 나타내었습니다. 참혹할 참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마음심변에 참여할 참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마음심변에 참여할 참을 결합하여 참혹할 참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참혹할 참은 인명이나 재산에 큰 사고가 나서 마음속이 괴로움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나타내어 일 참혹하다는 뜻이며 보기로 처참이 있고, 참혹한 일로 이 괴로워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참담이 있고, 마음이 괴롭고 삼 쓸쓸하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참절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참혹할 참, 괴로워할 참, 쓸쓸할 참입니다. 다음은 폭발할 폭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공습으로 폭탄이 떨어져 폭발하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폭발할 폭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불화변에 사나울 폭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불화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사나울 폭을 결합하여 폭발할 폭의 글자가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폭발할 폭은 화산이나 폭탄이 터지듯이, 터지듯이 갑자기 불꽃과 큰 소리를 내며 사납게 일 폭발한다 또 터진다는 뜻이며 보기로 폭탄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폭발할 폭, 터질 폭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참혹할 참은 마음심변에 참여할 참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어, 마음심, 마음속이 인명이나 재산에 큰 사고가 나서 참여할 참, 괴로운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마음심 변에 참여할 참을 결합하여 참혹할 참이 되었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괴로워할 참, 쓸쓸할 참의 뜻이 된 글자입니다. 다음은 폭발할 폭입니다. 폭발할 폭은 불화변의 사나울 폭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여기서 불화는 화산이나 이 폭탄이 터지듯이 불꽃을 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불화변에 사나울 폭을 결합해서 화산이나 폭탄이 폭발할 때처럼 불꽃을 내면서 사나울 폭, 매우 사납고 큰 소리를 내면서 터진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폭발할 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이 퍼질, 터질 폭이 됩니다. 그래서 불화변에 사나울 폭을 결합하면 폭발할 폭입니다. 다음은 맏백 형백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이 맏형과 그리고 둘째와 셋째 아우의 그림이 있습니다. 맏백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인 변에 흰 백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사람인 변에 아뢰인다는 뜻을 나타내는 흰 백을 결합하여 맏백, 형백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맏백은 맏이 되는 사람에게 나의 의견을 아뢰어 그 뜻을 받들고 따라야 하는 사람이 일, 맏형, 또 첫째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백부가 있고, 맏이처럼 지위가 이 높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화백이 있고, 귀족 이름으로 써서 삼 백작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백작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맏백, 형백, 첫째백, 높을백, 백작, 백입니다. 다음은 맹세할 맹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예전에 여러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기로 약속하고 오른손을 들어서 맹세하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맹세할 맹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밝을 명 밑에 피혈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이 밝힌다는 뜻을 나타내는 밝을 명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피혈이 획줄이만 그런 명을 결합하여 맹세할 맹, 맹세맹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맹세할 맹은 고대 무사들이 맹세하는 모습을 나타낸 글자입니다. 신명 앞에 약속한 내용을 명백히 밝히고 희생의 짐승피를 나누어 마시며 굳게 결심하고 약속을 지키기로 일 맹세한다. 또 맹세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이 맹서가 맹세로 그 의미 바뀌었습니다. 훈과 음은 맹세할 맹, 맹세맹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맏백은 사람인 변에 흰 백을 결합했는데 그 뜻은 아렐백입니다. 그래서 맏이가 되는 사람인 사람에게 아렐백, 나의 의견을 항상 아뢰어서 그 뜻을 받들고 따라야 하는 사람이 맏이라는 뜻을 나타내서 맏백, 형백, 첫째백이 되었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높을백, 백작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맹세할 맹입니다. 맹세할 맹은 밝을 명의 밑에 그른 명을 결합했는데 여기서 밝을 명은 밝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신명 앞에 약속한 내용을 분명하게 밝히고 그 밑에 그른 명은 소전을 보면은 그런 명이 아니고 피혈의 뜻입니다. 그래서 짐승의 피를 나누어 마시고 맹세, 약속을 굳게 지키기로 맹세한다는 뜻을 나타내서 밝을명 밑에 그런 명을 결합했는데 그 뜻은 맹세할 맹 또 맹세맹입니다. 다음은 마땅할 의입니다. 도음이 그림에는 살림살이가 넉넉하여 집안에 먹을 것이 넉넉하여 살기에 알맞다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마땅할 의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집면 안에 마늘따가 획주림한 이 모양과 한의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집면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마늘따가 획주림 변형한 모양을 결합하고 그 밑에 한의를 결합하여 땅의 뜻을 나타내어서 마땅할 의, 알맞을 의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마늘저는 많은 물건이, 그래서 마늘따가 획주림 변형하였습니다. 땅 위에 쌓여있으니 땅을 한의를 가리켜서 어, 나타내었습니다. 일 많다는 뜻이며 마늘저이고 부분 글자입니다. 이 또차는 해서의 모양은 마늘저와 같으나 소전과 대비하여 보면 자원이 다른 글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원은 마땅할 의는 집에 재물이 많이 땅 위에 쌓여 있는 것을 나타내어 살림살이가 넉넉하니 사람이 살기에 일 마땅하다, 또 알맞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의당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알맞을 의, 아, 마땅할 의, 알맞을 의입니다. 다음은 새길명, 금성문명입니다. 도음이 그림에는 돌판에 이 정을 망치로 두드리며 글자를 새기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새길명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쇠금변의 이름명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쇠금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이름명을 결합하여 새길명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새길명은 쇠붙이로 만든 종이나 가마솥 따위에 이름을 지어, 그러니까 그 종이나 가마솥에 이름을 짓는다는 뜻입니다. 이를 새긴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명각이 있고, 쇠나 돌에 새긴 글이 이 금석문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비명이 있고, 금석에 글을 새기면 오래 지워지지 않듯이 잊지 않고 마음 깊이 간직해야 하는 삼. 교훈의 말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좌우명이나 명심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새길명, 금석문명, 교훈의 말, 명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마땅할 의는 집면 안에 만을 따가 획주림한 부분 글자와 그리고 한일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만, 예, 집에 만을 따, 재물이 만, 많이, 한일은 땅 위에 쌓여 있으니까 사람들이 살기에 마땅하다, 또 알맞다는 뜻을 나타내서 마땅할 의, 알맞을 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새길명, 금석문명입니다. 새길명, 금석문명은 명은 쇠금, 쇠붙이로 옛날에 큰 종이나 그리고 가마솥을 만들어서 그 종이나 가마솥의 이름명, 이름을 새겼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새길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이 파생하여 금석문명, 교훈의 말명의 뜻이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쇠금면의 이름명을 결합하면 새길명이 됩니다.